어떡해요? 우선 감사합니다. 와, 일단 와, 드디어 이날이 왔네요. 우선 염색을 했어요. Don't Call Me 이후로 처음 한 것 같아요. 첫 번째 콘서트니까 어떻게 하면 조금 잘 보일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이 저의 세계가 열릴 저의 콘서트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진짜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곳 화정체육관은 어, 사실 저희 샤이니 팀에게도 되게 의미가 깊은 곳이고, 그리고 저 뭐가 괜찮았는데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첫 공개여서 조금 설레기도 하고 좀 걱정도 됐는데 어, 제가 옷 갈아입으면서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를 듣고 아, 됐어! 성공했어! 네, 그랬습니다. 아, 그리고 아니 이럴 거예요. 자꾸 왜 구간 구간마다 이벤트를 하지? 아니 제가 <laughs> 진짜 Slow Down 오늘 첫, 처음 무대를 보여드리는 자리여서 되게 집중하면서 무대를 하고 있었는데 안무 틀릴 뻔했잖아요. 자꾸 이런 이벤트 하실 거예요? 네! 좋아요! 와, 진짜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은 지금 이 샷팅스타를 우리 연출팀에서 컨트롤 하잖아요? 그럼 이 연출팀도 한패라는 소리네. 왜냐면 나한테 이런 이벤트 언급이 일도 없었고 조종을 해서 잠깐 끄고 카메라 플래시만 붙인 거니까 좀 언지 좀 해주세요. 뭐가 A야? 안 돼요? 이게 깜짝 놀래켜주고 싶어요?
알았어요. 그렇게 계속하세요. 네, 아무튼 이렇게 이벤트를 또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그리고 또 콜백의 떼창 또 인상 깊어요. Will it be, will it be, will it be you now? Got a call back. 널 놓치기 전에 Got a call back. 갈게 샤워 곁에. 와, 목소리가 아주 꾀꼬리야. 어쩜 이렇게 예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옷을 갈아입고 그 뭔가 문제가 생겼어요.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앵콜 감사합니다. 민호의 처음은 지금부터 시작, 앞으로 만들어갈 우리의 의미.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어, 저의 처음을, 저의 첫 콘서트를 진짜 여러분 덕분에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저는 시작도 안 했고요. 어, 한 걸음 나아가지도 않았고, 정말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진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일단 Heartbreak 때 또 이벤트가, 아니 이벤트 몇, 지금 몇 개를 한 거야 진짜. 진짜 준비를 해서 정말 그, 그 날부터 제가 그 팬콘 끝난 날부터 제가 준비를 해서 오늘이 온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앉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미처 생각을 못했네요.
어, 뭔가 콘서트를 한다고 하면은 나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고민의 시작부터 오늘까지 달려오면서 어, 사실 지금 몇 곡이 안 남았어요, 여러분. 알아요. 저도 아쉬워요. <laughs> 근데 저는 진짜 오늘 이 무대에서 이 행복감을 상상하면서 정말 이 어두컴컴한 이 흐린 안개 속을 한 발 한 발 걸어와서 오늘 이 빛나는 무대에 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저의 콘서트 끝자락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진짜 두려웠고 앞도 진짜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도 뭐 당연히 있고 음, 뭔가 좀 더 이런 걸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도 있지만, 하지만 제 요새 모토가 후회를 남기지 말자여서 후회 없이 오늘 이 앵콜까지 달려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저의 첫 콘서트 아쉬운 마음 없이 행복하게 즐기셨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잘 즐기셨죠? 정말요? 됐어, 성공했어.